예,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변인 박병언입니다. 아, 두 시 사십오 분으로 공지드렸는데 앞서 기자회견이 있어서 한 십오 초 정도 자리 정돈한 다음에 조국혁신당 논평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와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님께서 어, 만남이 있으셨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같은 날 그 국민의힘 전 최고위원이었던 김종혁 최고위원에 대한 국민의힘의 징계 착수 관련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조국혁신당 논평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박민영 대변인 징계보다 한동훈, 김종혁에 대한 징계가 급합니까? 국민의힘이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징계에 착수한 가운데 친한계로 분류되는 김종혁 전 최고위원에 대해서도 징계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국민의힘 당내에 전한길 등 극우 세력이 있다, 신천지 등 사이비 종교 세력이 입당하고 있다, 이런 표현을 했다는 것이 당과 당 대표를 모욕한 것이라는 이유로 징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내에서 극우적 발언을 하는 당원들을 지적하고 합리적인 보수 정당으로 거듭나려는 노력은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징계받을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내란 저지 일 주년을 눈앞에 두고도 장동혁 대표 등 국민의힘 지도부가 정상적인 국회의 구성원이 되려고 하지 못하고 그럴 의지가 전혀 없음을 확인, 확인하게 되어 안타깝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오늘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와 당대표 간 인사를 나눈 자리에서 같은 야당으로서 함께 할 부분은 함께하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의 야당으로서 의회 활동을 하려면 우선 대한민국의 헌법과 의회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공통 분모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윤석열과 결별하자는 당내의 아우성을 징계로 억압하지 마시고 국민과 함께 보수 야당으로 거듭나는 길을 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징계해야 할 것은 내란과 결별하자는 당내 세력이 아니라 김예지 의원이 장애인이라면서 비하의 언사를 계속한 박민영 대변인 등 극우적 당직자들입니다. 우리 사회가 나아갈 방향에 역행하는 당직자들에게는 아무런 징계가 없던 정당이 윤석열과 결별하자는 당내 의견에 대해서는 곧바로 징계하는 모습을 국민들은 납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의 당 운영 기조에 쇄신을 촉구합니다. 그 기대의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음을 새겨주셨으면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조국혁신당 대변인 박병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